안녕하십니까, 닥터구구입니다. 영상 클릭하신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영상은 아무나 볼 수 있는 영상이 아닙니다. 제가 이 영상을 봐도 되는 사람과 보면 안 되는 사람을 나누어 드릴 테니 본인이 이 영상을 보면 안 되는 사람에 속하면 주저 말고 뒤로 가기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영상을 봐도 되는 사람은요, 아니 봐야만 하는 사람은요, 젊은 나이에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 그냥 부자가 아니라 경제적인 압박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싶은 사람, 돈으로 행복은 살 순 없지만 돈이 있으면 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부자가 되기 위해 가난의 시간을 견딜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이 영상을 봐야 하는 사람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이 영상을 보면 안 되는 사람은요, 딱히 많은 돈이 필요 없는 사람, 그냥 적당한 직장에서 적당히 일하며 가족과 함께 평화로운 주말을 보내는 것에 만족하는 사람, 매달 수입의 일부를 저축이나 주식, 펀드 등에 투자하여 10년 후 혹은 20년 후에 목돈을 모으려고 하는 사람, 지금 당장 삶이 어렵고 너무 바빠 부자가 되기 위한 인내와 가난의 시간을 견디는 게 조금은 힘드신 분들, 이분들은 절대로 영상을 시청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렇다면 부자가 되는 방법 3가지 결론부터 이야기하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 첫 번째, 유명해져라. 일단 유명해져라. 그렇다면 당신이 똥을 싸도 사람들은 박수를 쳐줄 것이다. 미국 팝 아트의 선구자인 앤디 워홀이 한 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 유명 여배우인 스칼렛 요한슨의 코푼 휴지가 경매가 600만원에 낙찰된 적도 있습니다. 세계적인 부자 워렌 버핏과의 밥 한 끼 하는 데는 수억 원이 들기도 하죠. 간단히 사례를 들여서 설명했지만 일단 유명해지고 나면 규모의 힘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 A씨와 유명 연예인 B씨가 이태리 타월을 판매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일반인 A씨가 몇 개나 팔지는 모르겠지만 유명 연예인 B씨가 판매하는 타월은 아마 품절 사태가 일어날 것입니다. 최근 유명한 래퍼 염따씨가 벤틀리 수리비를 벌려고 티셔츠를 판매했으나 벤틀리 차 한 대 값을 하루 만에 벌어버렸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창조경제를 보더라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유명해지면 규모의 힘과 영향력을 발휘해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 두 번째, 진입장벽이 높은 일을 해라. 진입장벽이 높은 직업들로는요, 교수, 법조인, 성우, 의사, 파일럿, 프로레슬러 등등이 있습니다. 이들 모두 각 직업을 얻는 데까지 무척이나 힘들고 어렵지만 각 직업 모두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은 일을 하게 되면 서비스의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많은 돈을 벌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형성된 진입장벽을 돌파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서 젊은 나이에 부자가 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입장벽이 높은 직업만 돈을 많이 버는 일은 아닙니다. 진입장벽이 낮은 일을 하더라도 대체 불가능할 정도로 남달리 탁월하면 오히려 진입장벽이 높은 직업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선수가 되기로 마음먹는 것은 힘들지 않지만 손흥민, 메시와 같이 대체 불가능한 선수가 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같은 관점에서 인터넷 강사, 블로거, 유튜버가 되기로 마음먹는 것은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1타 강사, 파워 블로거, 100만 유튜버가 되는 것은 무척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대체 불가능하고 남달리 탁월해지면 아까 부자가 되는 법 첫 번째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유명해져서 본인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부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부자가 되는 방법 세 번째, 시간을 쏟아붓지 않아도 되는 사업을 해라. 피땀 흘려 돈을 모으자. 솔직히 말하면 이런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 먹고 살 만큼 돈을 벌 수야 있겠지만 완전히 경제적 자유에서 벗어날 만큼 부자가 되는 것은 힘듭니다. 자본주의 사회는 노력에 따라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따라 돈을 버는 사회입니다. 따라서 시간을 쏟아붓지 않아도 되는 사업이 부자가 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사업들에는 임대 시스템, 컴퓨터, 소프트웨어 등이 있습니다. 임대 시스템 사업은 부동산이나 건물을 이용해서 일정 수준의 불로소득을 획득하는 것인데요. 기초자금이 매우 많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꼭 부동산 등이 아니라 작은 렌탈 사업, 리스 사업 등도 해당되죠. 다음은 컴퓨터 소프트웨어 사업입니다. 일단 웹사이트, 어플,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등을 만들고 나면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돈은 알아서 벌립니다. 이 책의 저자인 엠제이 드마코도 차량 대여 시스템 웹페이지를 통해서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물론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처음부터 아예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코딩이나 프로그래밍 같은 것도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처음에는 하루 20시간 이상을 코딩이나 프로그램의 시간을 할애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프로그램이나 어떤 프로젝트가 완성되고 나면 피드백을 받아 수정을 하면 되니 많은 시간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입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이 책은 제 가치관과 좀 잘 맞아서 저는 한 10번 정도 책을 읽어봤습니다. 다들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지만 정확히 부자의 정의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야 부자일까요? 1억? 10억? 100억? 혹은 그 이상? 이 책에서 말하는 부자란 단순히 백만장자나 억만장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자가 말하는 진정한 부란 가족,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며 상사, 알람시계, 돈 때문에 받는 압박으로부터의 자유, 하기 싫은 일로부터의 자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좀 일치하지 않나요? 우리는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일을 하고 있는데 조그만 다른 시각에서 보면 우리는 역설적이게도 첫 번째, 인도를 걷는 사람들. 인도를 걷는 사람들은 소득은 있지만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계획을 세우지 않는 것이 그들의 계획인 사람들이죠. 여분의 돈이 생기면 새로 나온 스마트폰, 새 옷들, 명품 쇼핑들을 하며 여행을 다닙니다. 본인들은 욜로라고 외치며 평생을 직업과 사업의 노예로 삽니다. 두 번째, 서행차선을 달리는 사람들. 서행차선을 달리는 사람들은 한 주에 5일씩 꼬박꼬박 출근을 하며 월급의 20%를 매달 저축하고 여윳돈을 주식이나 펀드 등에 투자해서 불리는 사람들이죠. 사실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저희 집도 이렇고 주변에도 보통 다 이런 것 같아요. 이처럼 사실 우리 모두가 복리의 힘을 이용한다면 인생의 끝자락에서는 모두 부자가 될 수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40년 뒤인 7, 80살 백발 노인이 돼서 람보르기니를 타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삶은 아닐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하루 8시간씩 열심히 일하다 보면 당신은 결국 사장이 되어서 하루 12시간씩 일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모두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들을 추월 차선을 달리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뭐든 할 준비가 돼 있으며 10년 이내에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싶어하는 사람들, 빠르게 돈을 모은다는 것이 차근차근 돈을 모은다는 것과 다른 것을 아는 사람들, 본인이 추월 차선을 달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혹은 추월 차선에 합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주관적으로 책을 읽고 해석한다고 이 책의 저자가 진짜 하고 싶은 말들을 여러분한테 다 전달드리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짧은 영상 안에 이 온전한 내용들을 다 전달할 수도 없었을 것이고요. 그러니 꼭 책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지금까지 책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절약, 금융상품, 부동산 등 수십 년을 노력해야 빛을 볼 수 있는 재테크 정보가 대부분이었다. 하지만 아끼고 모으고 불리는 방법으로는 40년 동안 죽도록 일만 하다 휠체어를 탈 때쯤에나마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와닿았어요. 시중의 책들을 보면 대부분 부동산, 주식, 펀드, 금융상품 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같이 다들 복리의 마법을 말하고 있죠. 복리의 마법과 장기 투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돈을 넣어놓고 그 돈을 굴리고 굴리고 굴리다 보면 10년, 20년, 30년 뒤에는 복리의 마법이 발동해서 당신은 큰 부를 손에 거머쥘 수 있다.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는 책입니다. 근데 잠깐 생각해보면 과연 우리가 3, 40년 뒤에 부자가 됐을 때도 지금처럼 그렇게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또 그때가 돼서 만약에 람보르기니를 탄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전 다시 한번 생각해 되게 하는 책입니다. 닥터 구구의 5분 도서관. 그 첫 번째 책은 엠제이 드마코 저자의 부의 추월차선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